소아비만 어떻게 탈출해야 하나요? 정답! 제발 음료수만 먹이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다이어트는 심이다. 한의학 박사 닥터큐앤입니다. 오늘은 소아비만을 탈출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보통 우리는 음식이라고 하죠. 음식은 마실 것과 먹는 것을 합친 말입니다. 그러므로 소아비만을 탈출할 수 있는 가장 간단한 방법은 마시는 것을 깨끗하게 하는 것입니다. 소아비만 애기들을 살펴보면 우선 밥을 물에 말아먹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에 말아 먹으면 많이 먹게 되겠죠. 또 애기들은 주스나 우유, 선식 같은 이미 소화되어 농축 음식을 많이 먹어서 살이 찌는 것입니다. 밥 먹는 애기들 중에 날씬한 애기들이 많죠. 그러므로 밥은 살이 찌는 원인이 아닙니다. 또 고기를 좋아하는 애기들 중에 날씬한 애기들이 많죠. 그러므로 고기도 살이 찌는 원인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우리 아이는 왜 살이 찌는 것일까요? 바로 음료수 때문입니다. 나쁜 음료수는 탄산음료, 이온음료, 우유, 요플레, 과일 주스, 커피, 차, 죽, 갈아 만든 음식, 아이스크림, 선식이 있습니다. 좋은 물로는 과일, 야채, 생수가 있습니다. 나쁜 음료수는 줄여주고 좋은 물로 채워주세요. 제발 식사 중에 음료수를 먹이지 마세요. 또 식사 중에 물이나 국을 같이 먹는 것도 좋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자식에게 좋은 것을 먹여야죠. 그러나 아무리 좋은 것도 잘못된 방법으로 먹으면 살이 찔 수 있습니다. 식사 30분 전에 마시는 물은 위장을 청소하고 음식을 먹을 수 있는 준비를 해줍니다. 하지만 식사 중에 마시는 물은 소화가 안되게 하여 살을 찌게 합니다. 소아 비만을 탈출하기 위해 노력하는 엄마가 생각하는 첫 번째 잘못은 운동으로 당신이 주고 있는 과도한 영양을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제발 그만 먹이세요. 고도 비만인 아이들이 운동을 하면 심장이 나빠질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스트레칭이나 가벼운 걷기 정도로 몸의 순환을 촉진시키는 것만으로 충분합니다. 결론! 아이들에게 음료수는 주지 마세요. 설탕물, 죽과 같은 쌀물, 선식과 같은 콩물, 아이스크림과 같은 우유는 절대 금물입니다. 오히려 밥을 먹을 때는 밥만, 고기를 먹을 때는 고기만, 과일을 먹을 때는 과일만 먹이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까지 아이들을 날씬하게 키우고 싶은 닥터큐앤이었습니다. 안녕!
질문이 있으면 댓글을 달아주세요. 다음 영상으로 답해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